안녕하세요. 남동공단에 위치한 남동탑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남동공단 공장 가운데에서 전용 면적, 실면적 약 스물한 평으로 계약이 이루어지는 임대 공장을 소개해드립니다. 자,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이제 본 공간의 어, 공장이 임대 공장으로 나와 있는 공장이고요. 공간은 두 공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이 판넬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앞쪽 부분과 이제 뒤쪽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고요. 층고는 약 한 이 점 삼 미터 정도 나오는 그러한 공장입니다. 뭐 바닥의 상태도 나쁘지 않게 어, 깨끗한 모습이고요. 전에 입주했던 업체가 이제 건설업에 있었던 업종이고, 본 공간을 이제 사무실 공간으로 일부 사용했고, 나머지 공간은 이제 창고 형식으로 사용을 했기 때문에 어, 공장 내부의 상태는 상당히 깔끔한 그러한 모습으로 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출입구 앞쪽에서 촬영한 모습이고요. 출입구 앞쪽의 일부 공간은 창고 형식으로 만들어진 공간이었기 때문에 일부분 이렇게 랙이 어, 설치되어 있는 그러한 모습이고요. 이 뒤쪽 공간은 일부 사무실과 또한 일부 창고 공간을 함께 겸했던 그러한 공간으로 어, 사용되었던 그러한 공간입니다. 출입구 앞쪽에 바로 주차 가능한 그러한 구조로 되어져 있고요. 임대료는 보증금 천만 원이고요. 월차임은 칠십오만 원으로 계약이 이루어지는 남동공단 공장 가운데서 그래도 가성비는 괜찮은 그러한 공장입니다. 자, 오늘은 남동공단 공장 가운데서 전용 면적 스물한 평, 어, 실면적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어, 보증금 천만 원에 월 칠십오만 원으로 바로 입주 가능한 공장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남동공단에 위치한 저희 남동탑 부동산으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